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찍 오셨네요?
아, 저 오늘 아파서 병가 쓰고 회사를 못 갔어요.
어떻게?
아이고.
아, 진짜요?
네.
감기 드신 것 같다.
제가 A형 독감이라고.
감기도 아니고 독감?
아이고.
네.
아니, 뭐 아프신데 설거지를 나중에 하면 되죠.
아, 예, 뭐,
구석에 두시고 나중에 제가 할게요. 좀 약 먹었어요?
아, 약 좀 전에 약 먹었어요.
병원은? 병원 갔다 오셨고.
네, 병원 가서 링겔 맞고 와가지고.
아이고야.
<laughs>
밥은?
밥 간단하게 해서. 저는 중학교 때 저 쌍둥이 언니가 있는데 둘이서 중학교 때 11년 동안 공부하고 일단 먹었어요.
큰일 났네.
장 보고 오셨어요?
네, 장이랑 저 어머니 김치.
진짜요? 아, 맛있겠다. 완전 묵은지네요.
해놓을 테니까 나중에.
어머니 김치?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저 짐 좀 더 가져와야 돼서.
아, 네네. 여기 한 개.
일단 여기 두시고.
네.
마티 형이 그냥 저런 거 다 하네.
아이고.
채은 씨.
어?
네.
들어가도 돼요?
아, 네.
열나요?
네.
열나요?
네. 열이 좀 높아가지고.
뭐 드셨어요?
저 계란이랑 토마토랑 요거트랑.
네. 더 잘 먹어야 되는데. 고칼로리를 먹어야 <laughs> 힘 나는데. 이따 저희 같이 드시기도 좀 힘드시.
이따가 제가 만약에 잠들면.
창환 되게 따뜻하다.
응.
기본적으로 매너 좋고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요.
나중에 블랙홀이 될 거예요. 한 번 빠지면 못 돌아와.
언니! 아, 안녕하세요. 제가 빵 사왔어요.
안녕하세요. 잘 갔다 왔어요? 아프시대요.
진짜?
저 그 A형 독감.
어?
A형 독감.
진짜?
어제 39도까지 얘기하는.
지금 괜찮아요?
그래서 마스크 끼고.
그러니까.
어떡해.
근데 밥을 이렇게 힘드시니까 밥을 제대로 못 드셔서.
죽 같은 거 할까? 죽 같은 거 먹을래요? 계란죽 이런 거?
죽은 금방 하죠.
그니까. 계란죽 같은 거? 미리 끓여놓으면 되니까.
응.
응. 어떡해, 아빠.
빵 사오셨구나.
빵 사왔어.
진짜 예쁘다.
응. 열 많이 나요?
열이 이게 해열제가 원래.
진짜 많이 나네, 열이?
절 많이 나요?
응. 어제 아프다 그랬어.
빵 드실래요?
이거 빵, 달달한 거 많이 사왔는데.
아플 때는 달달한 거 막 먹어야 되는데 슈퍼 고칼로리로 막 먹어야.
그러니까 달달한 거 많이 사왔는데. 진짜 슈퍼 고칼로리로 사왔는데. 맛있겠지?
이거 한 번에 다 드셔야 나을 것 같은데 빨리 <laughs> 잘라서 좀 놓아드릴까?
그러니까 이거. 응.
그래, 너무 sweet하다.
색깔?
호감이야. 네. <laughs>
뭐 할 거예요, 오늘? 김치찌개?
이거는 김치 가져.
진짜? 이거 어머니 김치?
원래 이게 원래 그냥 김치였는데 실수로 묵은지가 대신.
짱이다. 완전 짱인데?
<laughs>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 이건 뭐야? 어머, 어머.
김치찌개 좋아요.
맛있겠다.
<laughs> 사골곰탕 가루, 마법의 가루, 멸치가루, 각종 가루 매니아지.
뭐야, 뭐?
<laughs>
잘했다, 잘했다. 근데 김치 진짜 맛있겠다.
딱 잘 씌워가지고.
김치찌개 잘 끓이는 남자.
다른 거 못해도 찌개 하나는 할 줄 아는 남자.
잘 끓인다.
아,
완벽.
응.
아, 하늘 음식 잘하지 또.
응. 이거 한 번만 맛봐줄 수 있어요?
응, 응, 응.
괜찮? 그러면 아예 꺼야 되겠다. 아, 근데 오늘 장본거 진짜 너무 수고하셨다.
난 장 보는 거 되게 좋아해. 그래서 여행 가거나 비행 나가도 남들 막 다 콜로세움 보러 갈 때 장부터 보러 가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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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
진짜 사올라고?
사오려고. 그러니까 뭐 파스타 면이나 한국에 잘 없는 뭐 그런 거라든지.
음.
그래서 약간 롤모델이 차승원?
응.
자기 딸 이유식을 다 하신 거야.
응. 직접 해먹었어요?
근데 내가 듣기로는 이유식이 굉장히 어렵다 알고 있는데,
아. 응, 이유식 해주는 아빠?
이유식 진짜 해주는, 유기농으로 해주는 아빠.
따뜻하다.